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 현대 그랜저IG 삼 점 영 LPI 차량이 되겠고요. 등급은 프리미엄 스페셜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장애인 전용으로 나온 차입니다. 판매가 천삼백칠십만 원 되겠습니다. 기본 정보 보겠습니다. 십팔 년 시월 최초 등록 십구 년형 엘피지 사용, 색상은 검정이고요. 주행거리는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자, 외관 모습이고요. 자, 장애인 전용입니다. 어, 이, 아, 요, 설명드려야죠. 이때는 장애인 전용으로 나왔지만 본 차량은 일반인도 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검정색 톤의 가죽 시트 모습이고요. 핸들 네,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네, 실내 전체 모습이고요. 정품 내비 버튼 시동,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측방경보 시스템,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블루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측방경보 여기 다 있죠. 뒷좌석 열선, 메모리 시트, 후석 통풍구, walk-in 버튼, 모션이 좋습니다. 깨끗한 엔진룸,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자, 성능 점검 기록부 볼게요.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이에요. 일반 개인이 렌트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앞 펜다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 한번 볼게요. 누유가 있는지 보는 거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 적정 없음, 내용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여기 보시면 각 내용들이 있는데요. 다 올양호, 기타 사항도 올양호를 좋게 받았습니다. 음, 일반인이 탈 수 있는 엘피지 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중에서도 장애인 전용으로 일반 택시나 렌터카용으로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이렇게 표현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본 차량에 관심이 있는 분께서는 아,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아, 요 내용 볼게요. 신차값과 옵션, 기본가는 삼천백구십에 파노라마 선루프 백삼만 원짜리, 익스테리어 패키지 쓰리에서 팔십구만 원 돌아가서 삼천삼백육십이만 원에 출시가 됐던 차량입니다. 네, 관심 있는 분께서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